Hit it! That's what I'm talking about. Wait! Okay, now, from the beginning.
Hit it, boys.
항상 유니폼 입으면 설레이죠. 다르긴 다른데요.
네.
이거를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음.
네, 지금도
자, 액션. 오케이, 컷. 네.
얼굴이 왜 이렇게 부었죠? 여기 눈구덩이 쪽에 살이 많아가지고.
네, 자, 한 번 더. 자, 액션. 네, 자, 컷. 오케이.
아, 참. 운동선수는 진짜 이런 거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진짜 이래서 한 번 더 느껴요. 방송하는 분들이 대단하다는 거를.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하는 게 어렵잖아요.
그쵸.
저 약간 좀 큐티로 가시는 것 같아요.
올리셔가지고.
네.
액션. 자, 컷. 네, 좋습니다. 지금처럼 하면 돼요. 한 번 더 가볼게요. 자, 액션. 자, 컷. 오케이. 자, 컷.
하고 보여드릴게요. 너무 창피한데요? 진짜로?
괜찮은데요? 괜찮잖아요.
좀 신기하기도 하고 신인 시절이 떠오르기도 하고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그래.
처음 입어봐서 좀 어색한데 빨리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
자유롭고 밝게 갈 거예요. 이런 분위기라서 표정 같은 거나 보면 편하게.
많이 해본 게 아니니까 아직은 조금 어색하고 어려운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런 촬영이라는 게.
그쵸.
자, 배팅 한번 해볼게요. 배팅 액션.
자, 액션! 자, 컷!
오늘 부산에서 올라오신 거예요?
네네, 오늘 아침에 운전해서 왔어요.
아침에 약간 지역이 <laughs> 같은 경상도라서 막.
네네, 가까워서 편한 점은 많은 것 같아요. 그냥 올 때도 음악 몇 곡 들으니까 도착하더라고요.
둘, 둘, 쭉. 자, 고개 살짝 더 들어주시고, 둘, 아우, 나이스, 둘, 둘, 고!
일단 체질이 너무 편했어요. 좋아요. 하지가 좀 많이 편해졌어요. 제가 느끼기에.
네, 둘. 반대쪽으로 돌아가지고 한번 둘. 오, 나이스. 미소가 치아 보이고, 치아! 아, 한번 더, 둘. 네, 손 잡고 고. 오케이.
자, 액션!
이게 뭔가 남색계 블루랑 느낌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뭐 입다 보면 잘 어울리지 않을까요? 지금 경상도 번개 모양으로 살고 있습니다. 포항, 부산, 대구, 마산으로 번개 모양 돼버렸어요.
번개 모양.
이쪽으로 이제 처음에 걸어 들어오시는 것부터 할 거예요. 네, 뒷모습으로 걸어 들어오셔가지고. 자, 액션!
보니까 어때요?
자, 액션!
되게 목각 같아요, 지금. 약간 누가 보면 창민 선수가 약간 혼내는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웃긴 게 편하게 하라는데 그 편하게가 잘 안 돼요, 원래.
네네. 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요. 네, 표정 좋아요. 네, 얘기하시다가. 자, 카메라 볼게요. 액션! 자, 컷!
프로필 촬영을 하기 위해서 이제 다시 또 새 유니폼을 받아서 입었는데요. 올해 좀 더 잘해야겠다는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액션!
씨가 없어서 아 있네? 이게 있어서 좋아요.
처음에 보면은 좀 기대하거든요. 근데 좀 보다 보면은 똑같아가지고 그 볼 시간도 없어요. 이제 등장하는 거 저는.
오늘을 위해 뭐 따로 준비하신 거 없으세요?
아직 안 먹었어요. 먹으면 너무 부을 것 같아서.
자유롭게 할 거예요, 분위기 자체를. 가볼까요? 자, 글러브 한번 천천히 내려볼게요. 글러브 내릴게요. 보시면서 내려줍니다.
잘 나온 것 같아요.
원래잖아요.
저 다 보고 있었어요, 뒤에서.
아, 햇빛 때문에 눈을 못 뜨. <laughs>